나 이거 매크로 안 쓰고 그냥 누르는 거야.
매크로 안 쓰고 눌러도 빠르다고 보니까 새끼야. 얘들 나오니까 살짝 맞고 나가.
매크로 안 쓰는 거야. 아, 전화 한 통 받아.
쓰났다 쓰났다 줘.
나 전화 한 통.
중앙에 찰리.
오른쪽 보고 있다.
찰리 일 피, 찰리 일 피. 나도 일 피.
철창 앞에.
중앙에 쓰나.
하나 컷.
샷. 어.
이 층, 이 층.
아, 지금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파이프 형 외관, 외관. 거기.
파이프요.
위, 위, 위.
리마 찰리 리마 찰리. 딸피 딸피.
파이프야, 전기야. 파이프 도와줘.
아, 뭐 같은 거 같은데.
나가, 나가, 나가.
가운데 파이프.
돌아갈게 돌아갈게. 이 층, 응, 이 층 올라갔나? 아닌데? 빠졌어 빠졌어. 리마 찰리 빠졌어.
쏘리, 나 저 나 저 전화 좀 받는다고. 어디 있어?
어디야?
찰리 설대, 찰리, 설대에서 중앙. 사비나 형은 이쪽에.
센터까지.
쌤 둘.
오케이.
다운.
둘이라며.
피 없다.
삐설하자.
뭐 삐져 가자. 피가 없어서 나.
적진시 조심.
피나 봐주라. 살할게.
으흠. 어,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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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센, 센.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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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왔다.
중앙, 중앙, 중앙.
체인, 저 새끼
일 피, 일 피.
이제.
형 한 대 맞추면 돼.
체인 두 발 박았다, 두 발 박았다, 두 발 박았다. 형, 형, 몸살 그냥 천천히 하자.
야, 형이 세 방 맞췄어. 세 방 맞췄어.
뭐야, 씨. 뭐, 기어다니는데, 바닥에.
뒤에, 뒤에.
디코에, 디코에 컷.
샷.
자,
자, 라운드 조심하고.
삐 뚫을게.
쓰나 따고 리마 따면 그때부터 조금씩 움직이자. 너무 나가지 말고.
데이비드 바피. 하나 뺐다.
외곽 보고 있다, 오른쪽.
B 안 보여, B 안 보여.
센 없고.
중 리마.
외곽, 외곽!
B 안 보여.
중 리마 일 피.
아, 아깝다. 못 땄다, 씨. 나왔다, 나왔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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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중, 중 하나.
이 층!
하나 컷.
샷. 어.
아, 중 리마.
하나 다운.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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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중 리마 풀피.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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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중 리마 컷.
센, 라스트 센 A 쪽. 내가
B 설하자, B
밑에, 밑에, 밑에.
파, 포기하고 풀어놔.
설하자.
야, 정자 밑에. 밑으로 내려가.
살해, 살해.
이 층, 이 층, 이 층 한 명.
이 층. 중 이 층. 사다리 보고 있다.
오케이. 확인, 확인.
내려왔다. 나이스.
자.
샷, 샷. 도움만 계속 주고 있냐. 아, 씨.
형 맨날 일 등이에요.
넓은 아량으로 베푸소서.
드론 켜줘?
건드론. 리, 리콘?
있으면 켜, 뭐.
빠른
쓸 거 있으면.
리콘, 리콘.
설, 빠른 설 할게요, 빠른 설.
쓰나 있다. 위에 피아야, 늘 같은 자리.
리콘 낀다, 리콘 낀다. 야, 왔다, 왔다.
센패스, 오른쪽으로.
야, 나이스.
중순아 빠지고.
이미야스. 리콘 켰어?
어, 찾았다.
자,
중, 중, 중.
센패스.
리마 다운.
중앙, 중앙.
지하, 지하 하나, 지하, 지하.
다운, 다운.
지하, 지하, 지하. 지하 하나랑.
음, 뒤에구만.
라스트 지하, 라스트 지하.
물배.
우리 베이스 쪽 지하.
물배 지하.
우리 베이스, 베이스 외,
왼쪽.
컷.
베이스 외. 어. 자.
자, 자.
얘 외곽 볼게 스나로.
어.
나 리콘.
아, 마라톤 껴야 돼.
센 패스, 센 패스. 전기 쪽. 아, 전기 지하인가?
좋겠어요.
확인.
아, 뭐야. 아, 꼈어.
다운, 다운, 다운.
찰리 다운.
어.
지하 다운, 지하 다운.
깜짝.
아, 뭐야 이거 왜 안 죽?
샌들 같은데?
그 개피 전기야 그쪽 그쪽 아래 아니
패스.
경찰차, 경찰차.
왼쪽.
나이스.
아, 거, 아 거기네. 관리가 좀 빠르네.
저 기계실, 저 기계실.
야. 아하.
바로 밑에.
어, 같이 같이 가 같이.
전기야 에임.
아, 뒷건데.
<laughs> 전기 에임.
방금 전기였어?
어, 피피 전기.
드론 킨다.
비클.
지하, 지하 하나, 지하 하나. 지하 둘 같은데? 하나 지하 존나 온다. 지하 둘이 외곽 둘. A, A, A 민다 이거.
지하 하나 뛰었다. 지하 패스. 하나 더.
다운. 외곽 둘, 외곽 둘, 외곽 둘. A 외곽 둘.
누구냐?
뭐라.
리마 일 피, 리마 일 피.
얘 죽었는데? 야,
아, 총알이 없었는데 다행히.
잡아줬어.
인사들 하고.
끝이야?
어.
더 할걸?
막판이.
뭐야, 내가 왜?
아니, 이 판 끝났다고.
아.
언제까지 할지 모르지.